교황님과 주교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믿는 이의 목자요 임금이신 하느님, 친히 주님의 일꾼 교황 프란치스코와 모든 주교들을 거룩한 교회의 목자로 세우셨으니 인자로이 굽어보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모든 주교들이 말과 모범으로 신자들을 보살피다가 맡은 양 무리와 함께 마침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보편 지향 기도입니다. 폭력, 분쟁, 기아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고통 중에 있는 전 세계에 평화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갈라진 교회들이 하나로 일치하고 종교나 이념의 차이로 싸우는 이들이 화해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북한의 정치 지도자들에게 회개의 은총을 주시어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앞당겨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교황과 모든 성직자 수도자들이 언제나 주님의 뜻에 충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교회 안의 모든 형제 자매들이 가진 바를 서로 나누며 서로 사랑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모든 죄인들에게 회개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가난이나 질병 등으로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필요한 은총을 허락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 모든 회원들이 예수님과 성모님을 더욱 사랑하고 성령 안에서 늘 기쁘게 감사하며 성가정을 이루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희의 부모와 자녀들 그리고 형제 친척들이 예수님과 성모님의 성심에 의탁하여 온갖 위험에서 보호되고 신앙의 은총 속에 살아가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이 악에 물들지 않고 올바른 교육과 보호를 받으며 하느님 나라의 일꾼으로 씩씩하게 자라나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상을 떠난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 회원들과 연옥 영혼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허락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호칭기도입니다. 지극한 찬미를 받으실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티 없으신 마리아 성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동정성모의 천상군대인 모든 천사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도 성 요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도미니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프란치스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시몬스토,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몽포르의 성 루도비코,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카타리나 라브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벨라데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예수아기의 테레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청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프란치스코 마르토와 성녀 히아친타 마르토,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의 수호 성인과 수호 천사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영적 독서와 가르침, 생활 나눔과 활동 보고, 결심. 봉헌기도 바치겠습니다. 예수 성심께 바치는 봉헌기도. 지극히 어지신 구세주 예수님, 주님 앞에 꿇어 주님의 성심께 저희 가정, 본당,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 우리나라를 예수 성심께 바치는 봉헌기도. 지극히 어지신 구세주 예수님, 주님 앞에 꿇어 주님의 성심께 저희 가정, 본당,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 우리나라를 봉헌하나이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저희 가정, 본당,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 우리나라를 보살펴 주소서.
저희는 온전히 성심께 의지하고 바라오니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거룩하신 뜻대로 다스리소서. 예수님, 저희가 하는 일에 강복하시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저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게 하소서. 온 세상 어디서나 모든 이가 입을 모아 예수 성심을 찬미하며 사랑과 영광을 드리게 하소서. 아멘. 티없으신 마리아 성심께 바치는 봉헌기도. 오 인자하시고 티없이 조철하신 어머니, 제가 어머니 사랑에 사로잡힌 자됨을 한없이 기쁘게 생각하오며 저의 몸과 마음 그리고 저의 모든 것을 어머니께 받들어 드리나이다. 오 더없이 좋으신 어머니, 저는 지금부터 저의 죄악과 욕심과 애착심과 제 나름의 생각을 끊어버리고 어머니 품 안에 안기옵나이다. 그리하여 어머니의 사랑 넘친 마음을 담게 되고 주님을 닮은 자 되어 언제나 어머니의 이끄심으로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를 위하여 기도와 희생과 선행을 드리고자 하오니, 오 어머니 마리아님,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거룩한 마음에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께 드리는 기도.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 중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사탄의 악의와 간계에 대한 저희의 보호자가 되소서. 오 하느님, 겸손되이 당신께 청하오니 그를 감금하소서. 그리고 천상군대의 영도자시여 영혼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사탄과 모든 악령들을 지옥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천주의 성모님, 복되시고 영화로우신 동정 마리아님, 당신 보호하심에 저희를 맡기오니 어려울 때에 애원하는 저희를 물리치지 마시고 모든 위험에서 항상 구하소서. 주님의 도움은 이제로부터 영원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